안녕하세요. 만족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 채널 오감만족중고차 문종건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9년식 그랜저IG 2.2 디젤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요새 디젤 가격이 휘발유 가격보다는 조금 메리트 있는 가격이고요. 또한 디젤 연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번 주유 후 서울에서 부산 왕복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진 왕복할 수 있는 연비를 가진 연비 괴물의 차량인데요. 저와 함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바디의 그랜저IG 2.2 디젤 모델이고요. 자, 디젤 차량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한번 주유 후에 서울에서 부산 왕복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진 왕복할 정도의 연비가 나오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구하기 힘든 흰색 바디의 그랜저IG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해 놓은 차량이고요. 고속도로 주행 시 필수 옵션인 스마트 센스 옵션 추가해 놓은 차량입니다. 자, 번호판 보이시겠지만 용도 이력이 없는 개인 소유의 차량이었고요. 차량 번호는 37-2663번 차량입니다. 자, 요 현대마크가 레이더 판입니다. 요 안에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 around view는 보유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하지만 전방 센서가 앞에 보이고 있고요. 전방 센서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라이트도 습기 없이 아주 깔끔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라이트가 LED 라이트입니다. 반대편 라이트도 LED 라이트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노란색의 일반 할로겐 라이트가 아닌 LED 라이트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앞 타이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타이어 휠 스크래치 있는 차량입니다. 이 부분은 감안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19인치 휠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네요. 70% 이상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타이어 제조는 2022년에 제조한 타이어입니다. 자, 흰색 바디에 PPF 필름 상처, 생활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PPF 필름 붙어있는 차량입니다. 이 필름이 지저분하다고 하시면 뜯어내시면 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왼쪽에는 메모리 시트 달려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윈도우 스위치가 달려 있고요.
스피커 옵션은 없는, JBL 사운드 스피커 옵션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시트 색상은 브라운 시트 색상이고요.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시트의 사용감은 조금 있는 차량이네요. 주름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헤어지거나 뜯어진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운전석 왼쪽에, 핸들 왼쪽에는 스마트 센스의 옵션 버튼들이 달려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측후방 센서, 그 하단에는 주유구와 트렁크 개폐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핸들 위치 조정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들 위치 조정, 운전자 포지션에 맞게 위아래 당겼다가 밀었다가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의 키로수는 68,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19년식에 68,000km 주행. 등록일은 18년 5월이기 때문에 아직 엔진 미션 보증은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기름이 지금 대략 3분의 1 정도밖에 없는 차량인데 주행 가능 거리가 311km, 연비가 정말 괴물인 차량입니다. 차량은 가득 주유하면 주행 가능 거리가 거진 1000km 가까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왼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작동 버튼, 그 하단에는 smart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아날로그 시계가 지금 현재 시간과 맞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틀었을 때 후방 카메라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하단에는 송풍구와 그 하단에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이 달려 있습니다. 버튼이 까지거나 벌어진 부분이 없는 차량이고요. 그 하단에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거치대는 달려있지 않지만 간단하게 수납함 달려있고요. 시가잭 전원과 USB 포트, AUX 단자가 달려 있습니다. 이 차량 차키는 스마트키 2개 보유한 차량이고요. 기어봉도 아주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기어봉 하단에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과 신호 대기할 때 필수 옵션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달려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오토 스탑 작동 버튼과 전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작동 버튼이 달려 있고요. 후석 커튼은 달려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고요. 이 블루링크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무선 시동 또한 가능하셔서 디젤 차량 필수인 예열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가 달려 있습니다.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이 흰색 바디의 차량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으면 정말 차량이 멋져 보이죠. 자, 조수석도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조수석에는 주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달려 있고요. walk-in 시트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바닥에는 코일 매트를 다 깔아 놓으신 차량이네요. 뒷바퀴 휠 스크래치 상태입니다. 뒷바퀴에는 스크래치가 아주 조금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네요. 90% 이상 살아있습니다. 타이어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되시고 차량을 매각하셨습니다. 타이어 생산연도 역시 22년도 생산된 타이어입니다. 자, 뒷좌석 역시 JBL 사운드는 달려있지 않은 차량이고요. 후석 윈도우 커튼 달려 있습니다. 자, 뒷좌석도 열선 시트 당연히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스페셜이기 때문에 달려 있습니다. 자, 뒷자리 시트 컨디션 나쁘지 않고요. 뒷좌석에도 코일 매트를 전체적으로 깔아 놓으셨습니다. 자, 뒷좌석에는 특별한 옵션은 없습니다. 열선 시트밖에 특별한 옵션은 없고요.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뒷좌석에는 동승객 거의 태우시지 않은 상태 같고요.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엄청 좋습니다. 국산 대형차이기 때문에 이 좌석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수동식 개폐 버튼이 달려있는 트렁크고요. 트렁크 안쪽에도 코일 매트를 깔아 놓으셨네요. 트렁크 안쪽 공간은 골프백 2개 정도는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고요. 자, 순정 카매트, 순정 바닥 매트 보유한 차량입니다. 트렁크를 닫을 땐 수동으로 닫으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2.2 디젤 마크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차량이고요. 반대편 휠 타이어 살펴보겠습니다. 반대편에도 타이어 휠 스크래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역시 많이 남아 있습니다. 90% 이상 살아 있고요. 타이어도 22년도에 생산된 타이어입니다. 자, PPF 생활보호 필름이 붙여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 도어 캐치 안쪽에도 PPF 필름이 달려 있습니다. 반대편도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한 상태고요. 주름 하나 보이지 않고 해진 부분 절대 없습니다. 자, 반대편 윈도우 커튼 달려 있고요. 반대편도 역시 열선 시트는 달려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에도 PPF 필름, 생활보호 필름이 보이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주름 보이지 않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호일 매트 확인되시고 있고요. 매트를 깔아 놓으신 지는 얼마 안 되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스마트 센스 옵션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백미러에 후측방 경보 마크가 보이고 있고요. 후측방에 차가 오게 되면 이 마크가 노란색으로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 스마트 센스 옵션, 후측방 경보 옵션 달려있기 때문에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자, 앞 타이어에도 휠 스크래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휠 스크래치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살아 있습니다. 타이어도 역시 22년도에 생산된 타이어고요. 저와 함께 2019년식 그랜저IG 2.2 디젤 프리미엄 스페셜 등급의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차량은 연비가 괴물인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와 스마트 센스 옵션을 추가해놨기 때문에 안전 편의사항은 모두 갖춰졌다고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리어 패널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교환, 운전석 뒷문은 판금 도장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가 4천만원 가까이 하는 차량인데요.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은 2,150만원, 2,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